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옥건입니다. 오늘은 스포츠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필라테스 강의가 있어요. 그 강의는 강릉에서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강릉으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요. 350명을 대상으로 한 강의여서 <gasps> 너무너무 떨려요. 그럼 필라테스 강사의 하루 함께 하실까요? 그럼 출발! 지금은 이른 아침이라 아직 어두워요. 그나저나 차 비닐을 아직도 못 뜯었네요. <laughs> 뭔가 굉장히 소풍 가는 느낌이에요. 잘할 수 있을까요? 너무너무 떨리는데 응원을 해주세요. 스포츠 지도자들이 대상이어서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말소리도 들리나요?
네. <laughs> 근데 아마 이거 빨리 감기로 넘어갈 거예요. <laughs> 가는 중이다.
되게 외모가 되게 차가워 보이는데 너무 <laughs> 귀여우세요.
<laughs> 아니에요. 엄청 오랜만에 만땅을. <laughs> 만땅이요. 네. <laughs> 아, 꼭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이제 강의가 시작하는데 너무 떨리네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2019 대학 스포츠 직무교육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직무교육 첫 번째 시간은 필라테스 교육이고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혜옥이라고 합니다. 어제부터 앉아서 이론 수업에 계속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참여형 실습 수업을 준비해봤습니다. 반복 운동 손상, 코어 운동, 그리고 코어 운동의 핵심인 필라테스, 그리고 필라테스가 선수 트레이닝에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살펴보고 직접 필라테스를 실습하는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복 운동 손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시 호 내쉬면서 히트에서 호 엉덩이 둔근, 복부, 허벅지 뒤편, 햄스트링 힘 다 들어와야 돼요. And 다시 엉덩이 들어서 끌어올리고 둘, 다시 호 내쉬면서 호 복부 조여요, 엉덩이 조여요. 그렇죠. 등 천장 다 좋아요. And 셋, 후방 동사 엉덩이 끌어올리고 다시 호 내쉬면서 최대한 골반 말아서 후 복부 짧게 써요. 짧게 써요. 선수들에게 이 퍼포먼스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정말 큰 도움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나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너무 잘 나왔는데?
이거 턱 아니에요? 이거 목이에요, 턱이에요? 왜 목이랑 <laughs> 얼굴이랑 일자예요?
아니야, 그림자 때문에 그래. 두 개를 덮인 거 아니고 그림자 때문에.
오세요. 너무 멋있다.
잘 논다.
미쳤어요. 폭우가 내리네요. 자는 날이 장날이라고. 서울까지 무사 귀환할 수 있을지? 해야죠. <laughs> 감사해요, 선생님.
들어와야죠. 오늘 모든 일정이 끝났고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아침 7시 출근이어서 얼른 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긴장되고 떨리는 하루였는데 그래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잘 자요. 안녕.